황윤성, 우렁각시로 터져나온 비밀, 팬심을 집어삼킨 충격 무대. 가요계의 무대는 늘 치열하다. 더 트롯쇼에서 벌어진 장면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던졌다. 블랙 스트라이프 수트와 화이트 카라 셔츠, 물오른 비주얼을 앞세운 황윤성이 신곡 우렁각시로 무대에 오른 순간 현장은 일순간 긴장과 설렘으로 뒤바뀌었다. 처음엔 흥겨운 트롯 댄스곡이라 생각됐다. 하지만 무대가 진행될수록 서서히 드러난 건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었다. 흔들림 없는 라이브, 고난도 퍼포먼스 속에서도 안정적인 가창력, 그리고 능청스러운 엔딩 요정까지 그는 그저 노래하는 가수가 아닌 팬들의 마음을 정면으로 파고드는 트롯 남친이었다. 그러나 진짜 놀라운 건 곡의 메시지였다. 우렁각시는 단순한 사랑 고백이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 걸어온 인연에 대한 감사와 진심을 담아낸 이야기였다. 황윤성은 달콤한 발라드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 이번엔 카리스마와 성숙함으로 무대를 채우며 자신만의 스펙트럼을 확장했다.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그의 진심은 결국 팬들에게 더 깊은 울림으로 돌아왔다. 단순히 트로트 아이돌을 넘어 진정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는 순간이었다. 우렁각시라는 노래는 그렇게 또 하나의 팬심을 사로잡으며 황윤성이라는 이름에 새로운 색을 입혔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하세요.